그만 버려. 그만 버리라고! 네, 굿모닝 전북. 오늘도 어김없이 첫 번째 청취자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보세요?
지금부터 1시간마다 전북 곳곳에 쓰레기를 무단 투기하겠다.
무슨 말씀이시죠?
속보입니다. 방금 전 굿모닝 전북 청취자로 추정되고 있는 이모 씨가 전북 곳곳에 쓰레기를 버리고 있어 주민들의 불만이 폭주하고 있습니다. 현재 범인으로 추정되는 이모 씨는 평소 주변 쓰레기 무단 투기로 인해 심한 스트레스를 호소하고 있었습니다.
너 원하는 게 뭐야?
원하는 거?
100번 1000번 말해도 니네가 들어준 적 있어?
전화 바꿨습니다. 전북 소통대로 담당자입니다.
네가 왜 끼어들어?
전북 소통대로를 모르시나 보네요. 누구나 자유롭게 의견을 제시할 수 있고 공감이 50개가 넘으면 담당자가 직접 답변까지 달아주는 제도입니다. 당장 범행을 멈추고 전북 소통대로에 접속해 쓰레기 무단투기 근절을 위한 정책 제안을 직접 해보세요.
거짓말하지 마. 세상에 그런 거 존재하지 않아!
어젯밤 전북을 쓰레기장으로 만들려던 용의자 이모 씨가 범행을 멈추고 전북 소통대로의 제안을 올려 큰 화제가 됐습니다. 이를 지켜본 전북도민은 저마다 전북 소통대로에 접속해 다양한 의견을 남기고 있습니다.
네, 굿모닝 전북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첫 번째 청취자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보세요?
잘 들어. 내가 제안을 하나 하지.
전라북도를 바꾸는 제안, 소통하는 전북, 전북 소통대로.